네, 오늘도 신명기 이십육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 신명기 이십육 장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지켜 행해야 할 율법에 대한 설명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던 이 신명기 이십오 장에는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했다면, 어, 오늘 이 신명기 이십육 장에는 그 기업에서 받게 되는 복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가나안 땅에서 받게 되는 복을 오래도록 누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해야 할 법입니다. 어, 그 법의 내용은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규례와 또 십일조에 대한 규례입니다. 어, 먼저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규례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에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만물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과일과 이 곡식의 첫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기업의 땅에 들어가게 되면 첫 번째 나오는 이 모든 열매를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이 기업의 첫 소산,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느냐면, 여러분 이 기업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의미에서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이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소산을 하나님께 드리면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 그만큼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쉽지 않을 뿐 아니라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이 믿음이 없는 자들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백성 된 자로서 하나님께 받은 기업에서 나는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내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이 본문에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왔을 때 너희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지를 하나님께 고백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신앙 고백을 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첫 것을 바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이십육 장 삼 절 말씀에 보시면 그때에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내가 지금 이르렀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보시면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조상들은 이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소수의 사람이었지만 이 애굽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방랑하는 아람 사람들이란 말은 이 죽었던 망했던 아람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정말 형편없었던 사람들을 불러서 큰 민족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 풍성한 땅을 주었다고 너희들이 고백하라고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번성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원하셔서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기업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서 나온 첫 소산, 이 첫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그런 신앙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신앙 고백이 없는 사람은 이 모든 것이 자기의 노력으로 얻은 자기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신 창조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이 구원의 하나님께 믿음으로 이것을 바치라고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땅한 것이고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라고 말씀을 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해라, 예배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경배한다는 말은 절한다, 엎드린다는 말로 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첫 것을 드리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고백이라면 우리도 첫 것은 바치진 않지만 이런 믿음과 이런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고 또 하루하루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이날 이때까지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에게 가족을 주시고 또 기업을 주시고 직장을 주시고 은혜 받을 이 교회를 주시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날마다 엎드리고 날마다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과 이런 신앙 고백이 있을 때 또 첫 열매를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또 예배하며 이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이 세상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이런 기쁨을 누리고 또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을 통해 낙을 누리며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신앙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받았을 때 순종해야 될 법은 십일조에 대한 규례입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치는 이 십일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에서 복을 따라 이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예물로 드릴 때 그 십일조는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음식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첫 번째 십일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십일조는 이 십분의 일을 뺀 나머지 소산의 이 십분의 일을 구별해서 가족들을 위해 잔치를 하며 즐거움을 위한 음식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두 번째 십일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십일조는 삼 년마다 이 십일조를 모아서 레위인들과 가난한 자들, 이 기업이 없는 자들을 위해 사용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세 번째 십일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십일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내게 주신 이 물질을 이렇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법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내 욕심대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증거로 이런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믿음의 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법에 순종하는 자들은 내 백성이기 때문에 복을 받을 자격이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이렇게 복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내가 반드시 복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으니 복을 내리소서라고 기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복을 달라고 기도하라는 곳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이 십일조는 우리의 믿음을 증거하는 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를 따라 복을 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네가 이렇게 할 때 복을 주고 기도에 응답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명령을 알아듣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지켜 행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말씀에 순종한다면 내가 너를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업에서 이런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는 이 신앙의 원리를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대부분 성도들이요, 또는 목사들도 이런 성경의 원리를 가르치지 않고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시간을 정해놓고 때로는 밤새도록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라는 이런 무책임한 말을 하고 성도들을 더 어렵게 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물론 성도가 기도하는 것은 맞지만 이 기도의 바른 원리를 가르치고 나서 기도하라고 해야 하는데 그냥 막연하게 우상에게 기도하듯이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하면 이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는 성도들은 이 성경의 원리는 제쳐놓고 그저 열심히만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그 기도를 들어주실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도의 기도라고 다 들어주지 않습니다. 오늘날 이 성도들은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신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맞고 또 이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요구할 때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한국교회 성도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이 불교에서 불자들이 탑을 돌면서 부처 앞에서 일천 배, 삼천 배 하듯이 열심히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무당들이 이 신들에게 치성을 드리듯이 손바닥이 닳도록 정성을 다해서 빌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라고 이 생각을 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우상 취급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언서 이십팔 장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증하다는 말은 구역질 난다, 역겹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역겨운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려고 배우는 중에 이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도를 정확하게 들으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도 기도를 할 때 정말 이 하나님 말씀대로 정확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내 욕심대로 구하고 내 마음대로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정당한 요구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백 퍼센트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힘든 것을 억지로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네 욕심대로 하지 말고 네 생각대로 네 마음대로 하지 말고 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구 절 말씀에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한다면 찬송이 되게 하고 명예와 영광을 얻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순종하고 이 말씀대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썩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보배로운 존재로, 거룩한 성민으로 복을 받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 신명기 이십육 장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기업에서 복을 받게 될 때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업의 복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계속해서 그 복을 받게 되는지에 대한 이 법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여러분 잘 깨달으셔서 정말 말씀대로 내 소산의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고백을 하시고요. 또 교회와 이 가난한 자를 위해 구제함으로 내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보배로운 존재로 거룩한 백성으로 찬송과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게 주신 이 복을 따라 물질을 잘 관리하고 또 사용함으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또 기도 응답이 있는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과 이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과 기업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